아파트 누수. 지금 현재 우리가 방문한 결과 몇 개의 업체가 왔다가 갔지만 누수의 원인을 찾지 못하여 지금 이렇게 파놓고 갔습니다. 아래층에 이 작은 방과 주방 거실 쪽에 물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놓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래층은 가보면 나중에 사진을 올리겠지만 이 거실 주방 쪽에 곰팡이가 꽉 쓸어서 이미 제가 어제 아래, 오늘은 금요일이지만 수요일날 방문했을 때 천정이 다 떨어져서 있었는데 천정이 내려앉았답니다. 자, 이곳 땅 에어컨인데 저쪽으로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다시 확인을 하고, 이 원인이 무엇이라 하는 거 이미 답이 나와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실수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우리가 와서 조사를 합니다.